안녕하세요. 스위스 소식 전해드리는 스위스 브로콜리입니다. 멘리헨은 융프라우 지역에 있는 2000m급 산으로 그린덴발트 그리고 라우터 브루넨 사이에 있는 곳이에요. 여행 출발 시작점, 여행의 출발 시작, 인터라켄 동역에서 오늘의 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인터라켄 역은 뭘까요? 여행자분들이 그리고 이곳을 한 번이라도 와봤던 사람들에게 스위스의 한 추억의 장소로 자동 저장이 되는 곳 같습니다. 아마도 융프라우라든지 그리고 스위스 여행이 시작되는 기차역이라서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요. 물론 제게도 이곳은 뭔가 설레이고 여행을 시작하는 그런 곳이라 항상 좋은 기억으로 가득합니다. 멘리헨을 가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2번은 라우터브루넨을 지나 벵겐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는 코스예요. 새로 만들어진 멘리헨까지 바로 가는 케이블카는 시간 절약하기에는 훨씬 좋지만요. 개인적으로 view를 느긋하게 그리고 이곳저곳 보는 것을 선호한다면 벵겐을 통해 올라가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번 영상도 이곳을 처음 방문하는 친구를 위해 제가 이제 최대한 예쁜 모습을 가득 보여주고 싶고요. 그런 마음에 저도 오랜만에 방문을 한 것인데요. 조금 멀리 돌더라도 하이킹 위주의 코스를 만들게 되었어요. 이번 영상을 통해 스위스를 방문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코멘트를 달자면 이번 코스의 경우는 융프라우 전망대를 가지 않고 쉬는 시간 포함 평지 위주로 4시간 정도 걷고 싶은 사람이라면 딱 제격일 것 같습니다. 대신 힘들면 중간에 기차 타고 하산할 수 있는 코스도 있으니 2시간만 트레킹을 하고 싶은 분도 가능하겠네요. 라우터브루넨에서 벵겐까지는 약 10분이면 도착을 합니다. 굉장히 빠르죠. 여기 케이블카가 있는데 5프랑을 추가로 내면 2층, 케이블카 2층에서 탑승이 가능해요. 여기 계단 보이시죠? 이 추가 티켓을 사게 되면 계단 위로 올라가서 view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그 view는 창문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한국에선 경험할 수 없는 그런 특별한 케이블카를 탑승할 수가 있죠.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스위스 패스가 할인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참고하세요.
9월 중순의 멘리헨 모습은 스위스 가을 분위기가 가득가득한데요. 그래서 걷기 정말 좋았습니다. 해발 2000m가 넘는 곳이지만 햇살이 꽤 강한 편이라서요. 가져간 외투를 입었다가 벗었다가 했는데요. 머리 위로 지나다니는 구름이 그늘도 만들어주고요. 첫 번째 목적지인 클라이네 샤이덱까지 한 4.5km 정도 되는데 이 평지는 전 연령대, 그러니까 모두 천천히 즐기면서 걷는 코스라 무리가 없었습니다. 이 코스는요, 6월 중순부터 10월까지 걸을 수가 있고요. 약 1시간 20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공식 발표를 하고 있지만 천천히 사진도 찍고 즐기면서 간다면 한 2시간 정도 예상해도 좋을 법해요. 여름에 이곳을 가실 분들이라면은 그 분위기를 보고 싶으시다면은 제가 이 위에 영상을 올려놓겠습니다. 또 다른 분위기가 있으니 한번 보세요. 걷다 보면 야생화도 보이고요. 중간중간 여기는 반드시 사진을 찍어야 해 이럴 만한 멋진 장소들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저도 이날 처음 방문한 친구를 위해, 저도 이날은 이 융프라우 지역을 처음 방문한 친구를 위해 멋진 곳에서의 사진을 정말 많이 찍어줬어요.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길은 어렵지 않게 첫 번째 목적지인 클라이네 샤이덱까지 걸어갈 수가 있고요. 방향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같은 방향으로 걷기 때문에 이곳이 처음이시더라도 길을 잃어버리거나 그럴 일은 거의 없다고 봐도 좋습니다. 이날은 한국 관광객으로 보이는 두 팀 정도를 보았는데요. 유럽 거주를 하시면서 스위스에 오신 건지 아니면 한국에서 거주하시는데 관광으로 오신 건지 이야기를 나눠봐서 확인은 안 되었지만 뭔가 한국 사람들을 지금 이런 시점에서 이곳에서 만나니 참 반갑더라고요. 결국 그 다음날 제가 머문 인터라켄 숙소에서 그 가족을 다시 보기도 해서 깜짝 놀라기도 했고요.
융프라우 기차를 타는 클라이네샤이덱 역에 도착했습니다. 3454m 융프라우 전망대에서 내려오는 빨간 기차가 반갑더라고요. 이때는 점심시간을 훌쩍 넘은 한 3시 정도 됐었는데요. 확실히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당시 아시아 관광객, 그러니까 단체팀은 보지 못했고요. 최근, 그러니까 10월 초 기준으로 한국 뉴스를 보니까 단체 관광을 하는 기사 같은 게 났더라고요. 아무래도 백신 2번 맞은 접종자에 한해서 한국 출발, 그러니까 한국 여권 소지자 기준으로 스위스에 오는 경우에는 스위스에서의 자가격리가 면제되다 보니까 앞으로도 조금 더 많은 한국 여행객들이 스위스를 점차적으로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클라이네샤이덱에서 벵겐으로 가는 길은 이곳에서는 66번 트레킹 코스라고 불립니다. 아이거 북벽의 장엄한 전망이 계속 나오고요. 총 7km 거리에 약 2시간 30분 정도 소요가 되죠. 중간중간 레스토랑도 나오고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멘리헨 클라이네 샤이덱과는 또 다른 분위기의 풍경이 나오기에 지루한 맛도 없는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하지만 전부 하강 코스이기 때문에 내리막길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laughs> 조금 힘들 수도 있는 코스고요. 참고로 2062m에서 1272m까지 계속 내려가는 코스니 짐작이 좀 가시겠죠? 몇 년 전 저는 반대로 벵겐에서 올라간 길이 있었어요. 벵겐에서 클라이네샤이덱으로. 그 당시 여름이라 너무 더웠고요. 그늘이 없는 상태로 계속 올라가다 보니 마치 바위산 타는 사냥이 된 <laughs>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너무 멋있었지만 제가 산악 전문가도 아니고 스위스 사람들 기준으로 스위스 사람들의 평균 기준보다는 제가 약간 하위 그룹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번 반대로 오른 이후로는 하산만을 아주 굳건히 고집하고 있습니다. 벵겐에 다가올수록 나무로 만들어진 샬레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윗공기는 차갑고 되게 좋았는데 800m를 계속 내려오다 보니 굉장히 더워지더라고요.
네.
와, 저 집은 장난이 아니네.
Yodelay.
하산 후에는 인터라켄에 있는 한 식당에서 비지찌개 그리고 여행자 기분 느낄 수 있게 야간 산책으로 세상 뿌듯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이 없더라도 좋아요 버튼으로 시청자분들의 존재 여부 제게 알려주시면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